2부 성찬예배 드리겠습니다. 성찬예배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 성찬식을 제정하시면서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나를 기념하라고 명령하시고 직접 제정하신 예식입니다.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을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예수님께서 성찬식 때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떡은 주님이 주신 몸입니다. 주님의 몸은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지키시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사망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언젠가 그리스도의 부활과 연합한 자가 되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주님과 왕노릇함을 믿습니다. 잔은 주님이 주신 피입니다. 주님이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주님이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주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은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구체니라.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따라 주님의 몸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고자 합니다. 약속대로 이 시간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의 놀라운 은혜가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약한 몸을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병이 사라지게 하시고 모든 닫혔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하늘문을 열어 축복하셔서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데 부장이 없도록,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문을 주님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여러 성도들에게 이 떡을 나누어 드리니 이것이 곧 우리 주님의 몸을 기념하는 떡인 줄 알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또 주님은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이라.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여러 성도들에게 이 잔을 나누어 드리니 이것이 곧 우리 주님께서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잔인 줄 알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얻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감사하시고 다짐하신 다짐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달려갈 길을 마치게 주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받는 되게 하시고 한눈 팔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는 종 되게 하시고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에 돌아오고 한 영혼이라도 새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도록 부단한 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신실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거룩한 그리스도인 되시고 신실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오 주여, 세상에 많은 거짓과 하나님 죽음과 살인과 음란함이 가득한 시대에 참된 성도를 이끌어 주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마치고 주기도문 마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주 나의 가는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의 영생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